일로 와봐, 일로. 너 지난번에 곱창 먹고 싶다고 했지?
Mm-hmm.
이모 뭐 지금 검색해 찾아봤거든? 한번 볼래, 이거?
Mm-hmm.
그야말로 미친 조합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거 같아? 여기 갈래?
입안을 깨끗이 비워주는 것이 바로 셀주인데
좋을 것 같아?
Mm-hmm.
오늘은 운전을 해야 하니 콜라로
Let's go.
Let's, let's go.
대신하겠습니다.
Let's go.
우리 매장에서 지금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이잖아?
오늘 전력.
Uh-huh.
여기 자전거 타고 쭉 가면 지금 예상 시간이 십오 분 정도?
Mm-hmm. Mm-hmm.
어, 삼 점 삼 킬로미터.
Not bad.
나 빼?
Not bad.
자, 가자.
Let's go.
어, 우리 오늘 한번 먹어보자. 자, 갑시다.
Go go see.
자, 출발. 저희 갔다 올게요. 안녕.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한국 날씨가 좋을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예, 우리 에린이 온다고 아마 하늘에서 선물을 준 것 같은데 최고네요. 역시 에린이가 미국에서 자랐지만 또 미국인이지만 또 어머니의 영향으로 아, 이게 한국 음식 엄청 좋아합니다. 예, 너무 좋네요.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닐 수 있고. 예. 이 길을 다닐 때마다 이제 차도로 가는데 이슬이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차도로 가면 좀 위험하다고 느끼니까 제가 인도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근데 아쉽네요. 여기도 자전거 도로가 딱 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데 뭐 이 정도도 예, 괜찮습니다. 예. 충분히 지나가시는 아줌마처럼 다 잘 타고 다니니까 뭐 문제 없죠. 예, 언덕이 나왔습니다. 언덕.
Oh my god.
언덕도 올라가야 된다. 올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예. 예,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우리 이슬이가 잘 올라오나 몰라. 예, 잘 올라와야 될 텐데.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그럼,
I agree.
예, 힘 빼지 마시고 살살 걸어가세요. 살살 걸어가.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저 앞에 지금 마천 중앙시장이라고 딱 보이네요. 이슬이가 추어탕을 안 먹어봤다고 합니다. 다음에 한번 우리 이슬이 한번 추어탕 집에 한번 데려가야 되겠어요. 자, 가방을 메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뻥튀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뻥튀기 좀 사가려고요. 예. 오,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많이 신던 신발도 있고. 새우 맛있겠다, 이거 볶아 먹으면. 뺑글뺑글뺑글. 뻥튀기 찾았습니다. 뻥튀기. 나중에 사가야지. 이야, 갈치 한 마리에 만 원.
네?
오만산이네. 와, 오만에서 왔네. 오만에.
오만에 샀어요.
멀리서 왔네. 어, 새우가 맛있겠다. 서른세 마리에 만 원이에요?
네.
와, 싸다. 아구가 이렇게 생겼어. 아구찜에. 아구찜. 다리, 낙지전갈. 오, 부추, 김치. 야, 완전 밥도둑들.
제가 봤을 때는 밥도둑이 아니라 밥 강도였어. 밥 강도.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예. 저기 지금 보면 예, 써있네. 소문난 곱창. 이 곱창 냄새. 이 냄새 알고 있습니까? 들어가 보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주 그냥 아줌마가 그냥 바로 그냥 주문 직행. 오늘 이렇게 또 이슬이 덕분에 곱창 볶음 맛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하는 것 같은데?
Mm-hmm.
야들야들하니 오케이?
Mm-hmm. Okay.
음, 조카 덕분에 먹방을 찍으러 다닙니다, 여러분. 쌈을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마늘하고 된장하고 쌈장하고 이렇게. 오, 아, 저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아, 이거라고 합니다. 네. 원래 이 인분 시켰거든요. 네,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인분 시키면 남으면 어떡하냐고 막 걱정했었는데 저보다 지금 두 배 빠른 속도로 먹고 있어요. 두 배 빠른 속도. 그렇죠? 네, 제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저를 비추고 있지만 엄청 빠른 속도로 막 호호 불어가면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볶음밥 하나 시켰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녹화. 이야, 맛있다. 우와. 이야. 야, 한국에 제대로 온. 예. <laughs> 입만 나와. <laughs> 야, 좀 아네, 이 사람. 어, 이 사람 좀 안다. 어?
Bye.
어, 제가 요즘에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나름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아, 네, 지금 우리 이슬이 때문에 지금 반쯤 포기한 상태입니다.
저 때문에 못해요. 못해요. Yes.
네, 좋죠. 네. 또 이렇게 먹으면 또 그 힘으로 또 운동하는 거다. 네, 맞습니다. 볶음밥이 더 맛있네. 아, 순대 더 맛있어? 음, 오케이.
I am 순대밥.
음, 순대파, 여기는 볶음밥 파. 저희는 파가 다릅니다. 파가 달라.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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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순대 러브였어, 지금. 저게 이거였어, 이거. 아, 제가 못 알아봤네, 또. 어, 여기 아주 잘 먹고 갑니다. 네.
Yeah.
예. 매장까지 자전거 타고 갈 것인가, 걸어갈 것인가. 왜 걸어가냐? 소화시킬 겸. 아무튼 이제 가보겠습니다. 출발. 핫도그 이거 두 개. 옛날 핫도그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무려 가격이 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우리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 생각나가지고 몇 개 샀어요. 예. 오, 지금 참외가 일곱 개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와, 진짜 싼데? 얼마나 맛있는 걸 고를까? 오늘 저녁에 바로 검증해 보겠습니다.
오, 마트에서는 만날 수 없는 가격 엄청나네요. 가자. 어, 저 사람은 왜 걸어오는가?
가요.
왜 걸어오는 거야?
내리막길 무서워.
<laughs> 우리의 자전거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도착했습니다. 네, 문정동까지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야, 오늘의 미션, 예, 마천동 가서 재래시장에서, 예, 곱창 볶음 먹기 끝났습니다. 야, 다음엔 또 어떤 미션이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또 약간 또 먹방의 흐름을 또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시 만나요. 안녕.